박지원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네. 목소리는 여전히 활기차시군요.
네, 좋습니다.
네. 요즘 뭐 연일 굿모닝, 뭐 문모닝에서 어, 문땡큐로 바뀐 것 아니냐. 뭐 어, 지난 선거 과정 지켜보신 분들은 박지원 전 대표의 그런 모습을 뭐 좋게도 보지만 너무 백팔십 도 바뀌어서 어리둥절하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떻습니까?
나라가 백팔십 도 바뀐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그러면 백팔십 도 바뀐 대로 또 대통령께서 잘하는 것은 잘하는 대로 박수를 쳐줘야죠.
네. 네.
지금 어제 갤럽 여론조사에 의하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팔십칠 퍼센트가 잘하고 있다.
네. 아.
그래서 역대 어느 정권 대통령의 초창기 지지보다도 가장 높은 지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잘할 줄 아셨습니까?
어, 이제 더 두고 봐야죠. 어, <laughs> 십오 일 잘못하는 대통령이 있겠어요?
네.
그러나 국가를 위해서 잘 하셔야죠.
네. 어, 지금은 뭐, 어, 문재인의 시간이다, 문재인 태풍이다, 이렇게 했, 했는데, 사실 또,
그렇습니다. 지금은 문재인의 시간이고 문재인의 태풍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산들바람도 봄날은 갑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태풍은 강한 것 같지만은 길지 않습니다.
네.
또 파괴가 됐더라도 어, 복구가 되고 무너진 뚝도 고쳐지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에, 긴장을 하면서도 그러나 국가를 이렇게 탄핵 후 문재인 대통령께서 빠른 속도로 어, 개혁도 하고 구부러진 것은 펴고 막힌 것은 뚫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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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뭐 정치 구단다우신 말씀이신데요. 태풍은 또 지나가게 되어 있고요. 뭐 시간은 또 그렇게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뭐, 어, 안철수의 시간도 오겠죠?
안철수 시간은 더 노력을 해야죠.
네.
그리고 또 다른 국민의 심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가 어떤 일정으로 어, 무엇을 하고 있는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현재로서는 선거 패배에 대한 에, 감사 인사를 국민들에게 하고 있기 때문에 에, 뚜벅뚜벅 자기 길을 잘 간다고 하면은 또 좋은 날도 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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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정대철 상임고문께서는 어, 삼 등을 한 것은 죄악이다, 뭐 이렇게까지 표현하셨던데.
그렇게 반성해서 어, 더 열심히 하자 하는 좋은 격려의 말씀으로 승화하면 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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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모든 나쁜 말을 나쁘다고 듣는 것보다는 패자이기 때문에 애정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말씀을 하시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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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지자들을 만나고 있는데 조금 그래도 이제 만나고 난 뒤에, 어, 조금 숙려 기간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기간을 좀 거쳐야 된다고 보십니까?
당연히 그래야죠. 예.
네.
어, 지금 뭐 야당 중에서는 또 한 분, 저기 미국에 계신 홍준표 후보는 연일 뭐 에스엔에스로 정치를 하고 계신데, 이 홍준표의 시간은 오겠습니까? 의원님 보시기에?
홍준표 시간은 와서는 안 되죠.
<laughs> 아, 홍- 네.
그 시간은 오면은 박근혜가 다시 살아나는 그러한 역사의 반복이기 때문에 와서는 안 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이낙연 총리 후보자 이제 인사청문회 뭐 지켜보실 테고 여러 가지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어, 갑자기 또 위장전입 문제가 불거져서 말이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글쎄요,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다섯 가지 사항에 대해서는 인사를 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위장 전입 또 강경화 홍, 저, 외무장관 후보자에게도 나오고 있잖아요.
그랬었죠. 지금 김상조 공정위원장에게도 두 차례 위장전입이 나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대통령으로서도 여기에 대한 입장 표명을 국민에게 해주시는 것이 좋다.
아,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어, 이낙연 국무총리 임명은 오늘이라도 국회 본회의를 열어서 인준해줘야 됩니다.
인준회는 어떻게, 네. 네. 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물론 어, 위장 전입이나 부인의 그림 문제, 아들의 병역 문제 등 어, 문제가 있는 것은 있지만은 그렇게 에, 지금 한가한 때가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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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잘 아시다시피 에, 김대중 대통령 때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있었어요.
네.
그때 자유한국당의 전신인 그 정당에서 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불러일으킨 사람들이 오 개월간 총리 임명을 안 해줘가지고 얼마나 많은 국정의 혼란을 가져오게 했습니까?
네. 네.
이번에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시킨 그러한 정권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한 사람들이 또 국정 공백을 하루라도 빨리 메고 나가야 되는데, 메꿔 나가야 되는데, 이낙연 총리를 붙들고 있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청와대 비서실장이나 정무수석, 여당의 지도부들이 나서서 야당을 설득해서 오늘이라도 빨리 본회의를 소집해서 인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야가 협력하는 것이 국민을 위하는 길이다.
아, 네. 네. 네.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을 위해서 노력하는
음.
문재인 대통령에게 시간을 빨리 벌어주는 거다.
아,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빨리 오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구십팔 년도 말씀하시니까 그때 이제 뭐 김종필 총리 권한대행이라는 그 이상한 이름으로 뭐 있지 않았습니까, 사실.
그렇죠. 직무대행으로.
네, 직무대행으로.
그러나 지금 법은 이제 직무대행을 그 후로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예.
이, 저, 지금 야당은 자기들이 아이엠에프도 일으켰고 자기들이 이 박근혜 탄핵도 일으켰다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진다는 의미에서도 새롭게 출발하는 총리에 대한 인준을 하루속히 빨리 해주는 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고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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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뭐, 어, 국민의당에서도 마찬가지 이제 그런 견해들이 조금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에, 뭐 지금 지도부에서나 청문위원들이 아직 결정 안 하고 있지만은 저는 전 대표로서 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의 경험을 살려보고 지금 현재의 여건과 반추해 볼 때 그런 필요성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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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 청와대에서도 대통령께서나 모두들 협치한다고 얘기하면서도 야당에 아무런 얘기를 하지 않고 있거나 어, 여당 지도부에서도 손을 놓고 그냥 막연히 야당이 해주겠지라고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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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인사청문회 관련해서 뭐 한 가지 더 여쭤보면은 그 야당 위원들한테 그 문자 폭탄이 막 날아들어서 말이죠. 어, 그게 또 이제 야당 위원들은 어, 뭐 의정 활동에 상당히 방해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얘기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의원님?
그거 아주 나쁜 버릇입니다.
네.
제가 <clears throat> 맨 처음 맡기 시작한 사람인데 만약 박근혜 탄핵을 이 박지원과 국민의당이 없었으면 안 됐습니다.
네. 네.
작년 십이월 이일 상정하면은 비박 일부가 협력하지 않기 때문에 부결될 건데 에, 민주당과 대통령 후보께서는 상정해서 부결시키자라고 했지만은 만약 그때 부결됐으면 박근혜 탄핵 없었고 혼란이 왔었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나 우리가 제가 십이월 구일로 고집을 해가지고 갖은 비난을 받으면서 탄핵을 성사시켰기 때문에 사실 탄핵의 공로는 우리 국민의당과 어, 바른정당의 협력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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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이때 그 일부에서 문자 폭탄을 보내기 시작했는데 저도 십이만 개의 문자 폭탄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아, 십이만 개나요?
예, 그래서 뭐 며칠을 마비됐었죠.
네. <laughs> 십이만 개라니 상상이 안 가네요.
그러니까 그러한 것은 아무리 의사 표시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 지나친 행동은 하지 말아야 되고 인사청문회에 대해서 총리를 공격한다고 해서 어떠한 특정한 세력들이 그 인사청문회를 방해하기 위한 목적으로 또 당신은 뭐가 잘 됐느냐 하고 공격을 하는 것은 정치가 개인의 의사를 표시할 수 있, 있는 그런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나치면은 그건 옳지 않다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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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어, 지금 이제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인선이 있었고, 어, 일, 이 차장 이제 인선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네.
어, 이게 이제 남북 협상, 대화에, 대화에 좀 무게가 실렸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남북관계, 아, 앞으로 뭐 지금 뭐, 뭐 여, 여전히 얼어붙어 있습니다만은, 어, 뭐 민간교류를 비롯해서 이렇게 좀 열어나가야 된다는 그런 취지, 또 오이사 제재, 뭐 해제 조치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현재 저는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이 기회를 포착해라 이렇게 먼저 김정은에게 촉구하고 싶습니다.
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대화와 평화의 필요성을 강조했고 특히 틸러슨 국무장관은 체제 전복 등 하지 않겠다라고 북한에 선언을 해줬습니다.
네. 네.
우리 정부인 문재인 대통령도 교류협력을 시작하겠다고 했고 어, 안보실장도 또 새로이 국정원 원장 후보자도 대화란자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또 북한 핵 미사일을 가지고 이렇게 대치 상태에 있는 것은 옳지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우리 정부가 또 특히 중국도 미국의 영향을 받아서 경제 제재를 북한에 대한 경제 제재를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도 이 이상 버텨서는 안 되고 이제 대화의 테이블로 나와서 최소한 북한의 핵을 동결하고 그 엔피티에 가입하고 아이에이이에이의 그 핵 사찰도 받는 그런 시스템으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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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야만이 북한의 경제도 살려갈 수 있다 하는 것을 북한이 먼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음. 네. 김대중 정부 때 일 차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고, 어, 노무현 정부 때 이제 이 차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고, 어, 이명박 박근혜 정부 동안에는 이제 남북 정상회담이 없었는데요. 삼 차 남북 정상회담, 삼 차 남북 정상회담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는 저는 삼 차 남북 정상회담은 문정인 외교안보 특보가 말씀하셨듯이 빠르면 빠를수록
네. 아.
갖는 것이 훨씬 남북관계 긴장을 위해서나 또 북한 핵 미사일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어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 특수활동비 사십이 퍼센트 각각 삭감하겠다. 뭐 대통령 식비 이런 거 개인적으로 쓰는 거 다 내 돈에서 나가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잘하는 거죠?
잘하는 거죠.
네. 뭐 국회도 이제 특수활동비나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그런 것들도 어떻게 이번에 좀 같이 들여다봐야 되겠습니까? 어떻습니까?
뭐 정, 청와대에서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정부 부처나 국회나 국가기관이 다 함께 따라가서 어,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네.
어떻게 됐든 그 우리나라도 많이 투명해 됐지만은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러한 것도 선제적으로 대통령 스스로가 하겠다라고 나섰으면은 정부 부처는 물론 의회나 사법부도 어, 전부 여기에 맞는 그러한 일이 자동적으로 해나갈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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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인권위도 뭐 얘기를 좀 해보면 이게 이제 어, 김대중 대통령 때 생긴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잘 되어 오다가 이명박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조금 어 뭐 역행, 뭐 인권 역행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어 이거를 뭐 이제 또 다시 이제 인권 공고한 수준을 좀 높이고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우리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국가인권위원회는 김대중 정부에서 만든 가장 자랑스러운 국제기구였습니다.
네.
노무현 정부 때까지 아주 성공적으로 에이 등급을 받았어요.
네.
그리고 국가인권위원회 의장국으로 우리나라가 선임되게 돼 있었는데 엠비 정부 들어와서 국가인권위원회의 활동이 반인권적으로 흘러갔고 특히 현병철 위원장이 아주 못된 짓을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의장국 취임도 하지 못했고 또 분류도 떨어졌고 보류되는 그런 치욕을 겪었는데 역시 문재인 대통령께서 국가인권위원회를 강화해서 대통령 직속기구로 또 국제인권위원회에서 제대로 활동할 수 있게 하겠다 하는 것은 또 하나의 큰 어, 잘하는 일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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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는 그렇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냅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은 후보 시절에 인권위를 헌법기관으로 만들어서 인권국가로 나아가겠다 이런 의견을 밝힌 적이 있는데 어, 국가인권위를 헌법기구화하는 방안, 이거에 대해서는 어떤 견해십니까?
그 김대중 정부 때부터서도 그러한 것을 추진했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그때는 개헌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예, 그랬는데 만약 문재인 대통령은 내년 지방선거까지 개헌을 약속했기 때문에 반드시 국가인권위원회는 헌법기관으로 그렇게 정확하게 해서 어, 우리 국민의 인권을 세계 인권국가 수준보다도 훨씬 좋은 그런 인권국가로 성장시키는 것이 필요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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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한 것들을 문재인 대통령이 잘하신다는 것으로 저는 야당이지만은 박수를 보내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뭐 당내 얘기 잠깐 해보겠습니다. 어제 이제 우여곡절 끝에 박주선 국회 부의장이 비대위원장으로 이제 선출되고 어, 추대됐는데, 어, 뭐 앞, 자강론 이거에 더 무게가 실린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어떻습니까?
뭐 우여곡절 끝에 한 게 아니고 뭐 저는 대통령 선거를 패배했기 때문에 누구의 잘못이 아니고 모든 것은 제 잘못이다.
네. 네. 아.
그래서 당대표인 제가 사퇴를 했고 지도부가 사퇴를 했습니다.
네. 네.
아직도 우리는 패배에 대한 충분한 반성을 하지 못했어요.
네.
대선 백서 같은 것을 이제 발간해서 무엇 때문에 우리가 국민 앞에 지지를 받지 못했는가 하는 처절한 반성과 각오를 다져야겠죠.
네. 네. 네.
이런 과정에 보면은 의뢰의 당 비상대책위원장이나 여러 가지 지도부 문제에 대해서 의견이 나오는데 이걸 마치 언론에서 알력으로 보도를 했습니다마는 패배한 다른 당은 지금도 어, 이걸 추스리지 못하고 알력 상태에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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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번에 여러 의견이 나오다가 어, 저도 어떤 비상대책위원장을 원내외에서 공동으로 한다 해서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네. 아.
어, 그것은 비상대책위원장을 공동으로 하는 것은 선례도 없고 원내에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원내에서 맡는 것이 좋다 해가지고 어제 박주선 국회 부의장이 비상대책위원장을 겸직하는 것으로 맡았기 때문에 이 비상대책위원회는 이제 빠른 시일 내에 전당대회를 할 수 있는 준비를 해서 당을 잘 추스, 추스려, 추스려 나가리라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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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당대회가 뭐 칠월 내지 팔월로 예상되고 있는데 어, 십일월로 연기하자는 얘기도 나오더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뭐 제가 거기 뭐 비대위에서 결정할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뭐 물러간 당 대표로서 언제 어떻게 한다라는 것은 없었지만은 대개 칠, 팔월 달에 한다 하는 것으로 합의가 됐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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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대철 상임, 상임고문은 바른정당과의 어떤 연대보다는 사촌정당인 어, 민주당과의 이런 협치, 이거에도 방점을 둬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셨던데.
아, 그러한 것이 와전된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에, 우리 그 일부 지도부에서 바른정당과 통합을 하자 하는 얘기를 하니까 당내에서 반대가 있었어요.
네. 네. 네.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얘기가 나오니까 어떠한 경우에도 바른정당과는 통합할 수 없다.
알겠습니다. 네.
통합을 하려면 차라리 뿌리가 같은 민주당과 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얘기를 했지, 그, 거기에 방점을 딛고 한 것은 아니고 또 이렇게 당내에서 수습을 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어, 자강론으로 수습을 해서 잘 하도록 하고 나는 비대위원장을 하지 않겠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원로로서 상임고문으로서 정리를 해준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만약 그분들이 이러한 얘기를 안 해줬으면은 지금도 아마 우리 당은 뭐 바른정당하고 통합하느니 마느니 하고 좀 시끄러웠을 건데 그 고문들이 잘 정리해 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국민의당 박지원 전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문재인의 태풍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산들바람도 봄날은 갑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태풍은 강한 것 같지만은 길지 않습니다.
네.
또 파괴가 됐더라도 어, 복구가 되고 무너진 뚝도 고쳐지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에, 긴장을 하면서도 그러나 국가를 이렇게 탄핵 후 문재인 대통령께서 빠른 속도로 어, 개혁도 하고 구부러진 것은 펴고 막힌 것은 뚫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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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뭐 정치 구단다우신 말씀이신데요. 태풍은 또 지나가게 되어 있고요. 뭐 시간은 또 그렇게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뭐, 어, 안철수의 시간도 오겠죠?
안철수 시간은 더 노력을 해야죠.
네.
그리고 또 다른 국민의 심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가 어떤 일정으로 어, 무엇을 하고 있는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은
네. 네. 어, 이낙연 총리 후보자 이제 인사청문회 뭐 지켜봤을 테고 여러 가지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어, 갑자기 또 위장전입 문제가 불거져서 말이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글쎄요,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다섯 가지 사항에 대해서는 인사를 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위장 전입 또 강경화 외무장관 후보자에게도 나오고 있잖아요.
그랬었죠. 지금 김상조 공정위원장에게도 두 차례 위장전입이 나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대통령으로서도 여기에 대한 입장 표명을 국민에게 해주시는 것이 좋다.
아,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어, 이낙연 국무총리 임명은 오늘이라도 국회 본회의를 열어서 인준해줘야 됩니다.
인준회는 어떻게, 네. 네. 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물론 어, 위장 전입이나 부인의 그림 문제, 아들의 병역 문제 등 어, 문제가 있는 것은 있지만은 그렇게 에, 지금 한가한 때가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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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잘 아시다시피 에, 김대중 대통령 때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있었어요.
네.
그때 자유한국당의 전신인 그 정당에서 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불러일으킨 사람들이 오 개월간 총리 임명을 안 해줘가지고 얼마나 많은 국정의 혼란을 가져오게 했습니까?
네. 네.
이번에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시킨 그러한 정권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한 사람들이 또 국정 공백을 하루라도 빨리 메고 나가야 되는데, 메꿔 나가야 되는데, 이낙연 총리를 붙들고 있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청와대 비서실장이나 정무수석, 여당의 지도부들이 나서서 야당을 설득해서 오늘이라도 빨리 본회의를 소집해서 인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야가 협력하는 것이 국민을 위하는 길이다.
아. 네. 네. 네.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을 위해서 노력하는
음.
문재인 대통령에게 시간을 빨리 벌어주는 거다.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는 빨리 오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구십팔 년도 말씀하시니까 그,
지금 현재로서는 선거 패배에 대한 에, 감사 인사를 국민들에게 하고 있기 때문에 에, 뚜벅뚜벅 자기 길을 잘 간다고 하면은 또 좋은 날도 오겠죠.
네. 네. 뭐 정대철 상임고문께서는 어, 삼 등을 한 것은 죄악이다. 뭐 이렇게까지 표현하셨던데.
그렇게 반성해서 어, 더 열심히 하자 하는 좋은 격려의 말씀으로 승화하면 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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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조금 나쁜 말을 나쁘다고 듣는 것보다는 패자이기 때문에 애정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말씀을 하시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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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지자들을 만나고 있는데 조금 그래도 이제 만나고 난 뒤에, 어, 조금 숙려 기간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기간을 좀 거쳐야 된다고 보십니까?
당연히 그래야죠. 예.
네. 어, 지금 뭐 야당 중에서는 또 한 분, 저기 미국에 계신 홍준표 후보는 연일 뭐 에스엔에스로 정치를 하고 계신데 이 홍준표의 시간은 오겠습니까? 의원님 보시기에?
홍준표 시간은 와서는 안 되죠.
<laughs> 아, 네.
그 시간은 오면은 박근혜가 다시 살아나는 그러한 역사의 반복이기 때문에 와서는 안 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박지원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네. 목소리는 여전히 활기차시군요.
네, 좋습니다.
네. 요즘 뭐 연일 굿모닝, 뭐 문모닝에서, 어, 문땡큐로 바뀐 것 아니냐. 뭐, 어, 지난 선거 과정 지켜보신 분들은 박지원 전 대표의 그런 모습을 뭐 좋게도 보지만 너무 백팔십 도 바뀌어서 어리둥절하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떻습니까?
나라가 백팔십 도 바뀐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그러면 백팔십 도 바뀐 대로 또 대통령께서 잘하는 것은 잘하는 대로 박수를 쳐줘야죠.
네. 네.
지금 어제 갤럽 여론조사에 의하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팔십칠 퍼센트가 잘하고 있다.
네. 아.
그래서 역대 어느 정권 대통령의 초창기 지지보다도 가장 높은 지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잘할 줄 아셨습니까?
어, 더 두고 봐야죠. 어, <laughs> 십오 일 잘못하는 대통령이 있겠어요?
네.
그러나 국가를 위해서 잘 하셔야죠.
네. 어, 지금은 뭐, 어, 문재인의 시간이다, 문재인 태풍이다, 이렇게 했, 했는데, 사실 또,
그렇습니다. 지금은 문재인의 시간이고
네.